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3월 23일 국내 경기 야구 5경기, 농구 3경기, 총 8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료 준비는 못하고 그냥 제가 머릿속에 있는 데이터 그리고 제가 직접 데이터를 보면서 여긴 쓰진 않았지만 어쨌든 보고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좀 결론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SG는 이제 김광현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두산은 일단 잭로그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김광현 같은 경우에는 원래 두산을 상대로 굉장히 강점이 있는 투수인데 작년에 이제 두산 상대로 굉장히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홈에서도 굉장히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두산 타자들의 타격감을 보면은 충분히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위 타선에서 충분히 출루가 잘 이루어진 두산 타자들이었고 하위 타선에서도 정수빈이 어쨌든 이 상위 타선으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굉장히 잘해줬기 때문에 중심 타선에서 강승호하고 양석환 얘네 둘은 원래 그냥 홈런 스윙을 많이 가져가는 타자들이기 때문에 뭐 아니면 도인 경향이 원래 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전 경기 부진한 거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홈런으로 이게 또 터질 수 있는 그러한 타자들이다 보니까 두산이 직전 경기에 이 전체적인 타격 흐름은 저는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용병 타자에 대해서 조금 좋은 평가를 줄 수가 없다는 부분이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용병 타자가 부진해도 어쨌든 저는 두산 베어스의 우위를 봅니다. 선발 싸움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잭로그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불펜 싸움을 접전으로 가게 되면은 두산이 불리한 건 맞지만 어쨌든 직전 경기에서 이제 두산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 김택연까지 가는 길이 문제였는데 어제 SSG 같은 경우에는 조병현이 일단은 멀티이닝 소화를 했고 필승조인 김민하고 노경은이 두산 타자들 상대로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SSG가 기본적인 불펜 전력만 보면은 우위에 있는 건 맞는데 그렇게 크게 차이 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선발하고 이제 타격 쪽에 우위를 갖고 있는 두산 쪽 보는 게 무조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두산 승, 그리고 이제 승 1패도 당연히 이제 두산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산 프렌, 언더오버는 이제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LG하고 롯데 경기입니다. 일단은 제가 롯데 쪽 어제 보긴 했는데 롯데 쪽을 제가 이제 갔을 때 가장 큰 리스크가 뭐냐면은 이 내야진들이 너무 불안하다. 그리고 타격이 너무 안 좋다. 그랬더니 그 두 가지의 단점이 그대로 드러난 롯데자이언츠의 경기력이었습니다. 직전 경기와 같은 흐름으로 간다면은 타선에서의 차이 때문에 그냥 무기력하게 또 무너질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롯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양 팀이 어쨌든지 간에 지금 둘 다 국내 선발이 토종 선발이 나오는 그러한 상태다 보니까 LG 같은 경우는 이제 손주영, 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에는 박세웅이 나서는데 손주영 같은 경우에는 롯데를 상대로 기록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에 반해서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LG를 상대로 기록이 굉장히 좋지 못하기 때문에 선발 싸움에서 LG가 더 우위에 있고 불펜 싸움으로 갔을 때에는 저는 롯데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불펜 싸움까지 초접전 승부 1점 이내의 승부까지를 기록을 하면서 불펜 싸움까지 갈 확률은 조금 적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리 불펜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라고 해도 지금 어제와 같은 수비력을 보여준다면은 불펜의 우위, 투수가 아무리 좋아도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그러한 경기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번 경기 그냥 LG의 무난한 승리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경기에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 경기는 원래 같았으면은 뭐 롯데 프렌 쪽 이렇게 막 좀 접전 승부를 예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직전 경기의 이 수비 차이가 너무나도 심했고 타격감에서도 확실히 LG 타자들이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다 보니까 LG 승, 그리고 이제 승 1패도 LG, 그 다음에 이제 LG 2.5 마헨, 그리고 언더 오버는 이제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기아하고 NC 경기입니다. 기아 같은 경우에는 양현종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이제 NC 같은 경우에는 라일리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개인적으로 뭐 라일리가 솔직히 충분히 1선발 정도 괜찮 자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NC 투수들 중에서 가장 그나마 괜찮은 투수가 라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NC는 불펜이 지금 가장 문제인 팀입니다. 리그 내에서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불펜에 문제가 있는 팀이 일단은 키움 정리 안 됐고, NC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믿을 수 있는 확실한 불펜이 없는 그러한 상태다 보니까 NC하고 키움 불펜은 리드를 몇 점을 하고 있어도 뭐 선발 투수가 이닝을 길게 먹어주지 못하면은 이기기가 힘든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선발 싸움에서 저는 충분히 기아 같은 경우에는 NC를 상대로 굉장히 강점이 있는 투수다 보니까 뭐 충분히 기아 쪽에서도 초반부터 비빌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갈 수가 있고, 그러한 상태에서 불펜 싸움으로 간다? 그러면 기아가 확실히 유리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는 승패 같은 경우에는 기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승 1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라일리가 버텨준다면은 조금 접전의 승부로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승 1패 무쪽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핸디 같은 경우는 NC 프렌, 그리고 언더 오버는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삼성하고 키움 경기입니다. 뭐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정현이 선발 투수로 나서고, 키움 같은 경우에는 하영민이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원래 삼성은 이 2선발 자리로 이제 나설 자원들이 뭐 용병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원태인까지 있는데 이 둘 다 이제 부상으로 빠지다 보니까 백정현이 어쩔 수 없이 나서는 그러한 상태입니다. 백정현 같은 경우에는 2선발감으로서는 굉장히 불안한 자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4, 5선발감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키움 타자들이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 2, 3, 4번 상위 타선은 리그 내에서도 최상위권 정도의 수준에 달하는 타선을 보유한 팀이다. 그렇기 때문에 백정현이 초반부터 이 1, 2, 3, 4번에게 고전할 가능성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뭐 하영민 같은 경우에도 워낙 이 기복도 굉장히 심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고 삼성을 상대로도 기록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양 선발 모두 초반부터 불안한 출발을 할 가능성이 높고, 삼성 같은 경우에도 상위권 작년에 2위를 기록했던 팀인데도 불구하고 약점이라고 하면은 불펜에 대한 약점이 있는 팀이고, 키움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불펜 정리가 제대로 안 된 팀이다 보니까 양팀 모두 불펜이 모두 약하다? 그러면은 역시 이번 경기 역시 조금 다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경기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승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쨌든 직전 경기 삼성 타자들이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삼성 승, 그리고 이제 승 1패 같은 경우에는 무, 그리고 이제 핸디 같은 경우에는 키움 프렌, 언더오버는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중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건 역시 오버가 가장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KT하고 한화 경기입니다. 뭐 한화 같은 경우에는 와이스가 선발 투수로 나서고 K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쿠에바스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원래 한화를 상대로 강점이 있는 투수 하면은 쿠에바스를 바로 손꼽아서 뽑을 수가 있는데 작년에는 한화를 상대로 굉장히 조금 고전하는 모습들이 조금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쿠에바스라 해도 뭐 올 시즌 시범 경기 성적도 좋지 못하기 때문에 한화를 상대로 어느 정도 고전할 수는 있다. 근데 문제는 역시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화의 가장 큰 문제는 이 타선의 짜임새가 조금 떨어진다는 부분입니다. 다른 팀들에 비해서 제가 봤을 때는 타격으로 치면은 중위권에 들어갈 수 있는 팀들 중에서 SSG하고 한화 이 두 명이 타격만큼은 제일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도 역시 조금 이제 접전 승부, 저득점 양상 속 접전 승부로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제와 똑같이 불펜 싸움으로 접어든다? KT 같은 경우에는 이제 8회 같은 이제 필승조 중에 한 명인, 8회 책임져줄 이 필승조 중에 한 명인 김민수가 어제 이제 한화를 상대로 굉장히 고전했기 때문에 저는 필승조 싸움에서도 뭐 한화가 확실히 우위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접전 승부 끝에 어쨌든 한화가 1점차 승부 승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한화 승, 그리고 이제 승 1패 무, 그리고 이제 한화 프렌, 그리고 언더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SK하고 KCC 경기입니다. 뭐 일단은 이 경기는 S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끝나고 전희철 감독이 이제 조금 이제 그 전술에 대해 변화를 조금 하겠다. Big and small 그러면서 이제 그걸 직접적으로 본인이 언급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부터는 SK가 조금 실험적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KCC를 상대로 가장 중요한 게 집요하게 이 two-man game을 가져가면서 상대의 스크린 대처 능력이 떨어지는 선수들을 공략을 하면서 쉬운 득점을 가져가는 게 어쨌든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KCC를 상대할 때는 아무래도 SK가 우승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이기려는 마음보다는 다양한 공격 전술을 사용하는 게 우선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약점을 굳이 집요하게 파고들지 않을 것 같고, 그러면은 어쨌든 KCC도 충분히 승부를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라인업을 들고 나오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는 수비에서부터 균열이 무조건 생긴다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KCC 쪽에서 어느 정도 득점도 잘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 SK가 상대의 two-man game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을 안 한다면은 KCC가 그래도 실점을 이전 경기들에서 이전 경기들에 비해서 조금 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일반 승패 같은 경우에는 저는 SK 정배 메리트는 굉장히 떨어진다. 그래서 이제 SK 승, 아, 그 KCC 승, 그리고 이제 승오패는 무, 그리고 이제 KCC 프렌, 그리고 언더 오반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정관장하고 모비스 경기입니다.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게 백코트진들의 경기력 기복, 그리고 이 3점 슛감, 직전 경기 이제 SK전 때는 3점 슛감이 그래도 어느 정도 말을 듣긴 했는데 최근 6경기 중에서 5경기가 3점 슛감이 굉장히 좋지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경기력에서 조금 좋지 못한 평가를 할 수밖에 없고, 정관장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이후 버튼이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였었는데 지지난 경기부터 완전히 깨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박지훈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본인이 이 짧고 간결하게 scoring 역할을 그래도 잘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변준형까지 가세한 그러한 정관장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충분히 정관장이 모비스를 잡을 수 있는 최근의 경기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관장 승, 그리고 이제 승오패는 조금 접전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언더 오반 오버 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용병 2명의 득점력 제어를 어느 정도 해주냐가 조금 관건일 것 같은데, 아무래도 버튼이 출전했을 때에는 이 모비스 2명 에서 이 사이즈에서의 확실한 열세가 있기 때문에 조금 제어하기가 힘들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양 팀이 모두 득점적인 부분에서 충분히 많은 득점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경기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LG하고 가스공사 경기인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둘 다 back-to-back 경기이고, 가스공사의 경우 3점을 굉장히 많이 시도하는 팀이기 때문에 조금 예측이 어려운 그러한 상황입니다. 가스공사의 포워드진 퀄리티, 그리고 니콜슨의 rim protecting 능력이 조금 아쉽다는 부분, 그리고 LG가 홈 이점을 갖고 있다는 부분을 감안을 하면은 LG 승이 나아 보이긴 하는데, 최근에 LG 같은 경우는 야투기 보기 경기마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3점 야투기 보기. 그렇다 보니까 경기의 안정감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 경기 그냥 패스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 좋은 경기들이 많은데 굳이 이 경기를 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LG하고 가스공사 경기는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간다면은 굳이 가장 좋아 보이는 거는 LG 승 쪽? 이쪽이 좀 좋아 보이는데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